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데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OPUS 공공일이입니다. 이 블랙 기반의 어두운 스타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을 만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오퍼스에서 감사하게 옷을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어봤었는데 너무 만족하고 가격대가 진짜 괜찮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조건 소개해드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오퍼스의 아이템들로 오늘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쇼핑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 착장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Combat Leather Patch 니트 집업, Glory long sleeve, biker 데님 팬츠, 그리고 Morph leather bowling bag을 매치해줬습니다. 이 아우터인 Combat Leather Patch 니트 집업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 특수 가공 처리된 crease leather 원단이 전면부랑 그리고 팔 쪽, 등 뒤 어깨 쪽도 보시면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색하지 않고 적절한 위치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팔 쪽 보시면 여기에 핑고홀이 있어요. 근데 이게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핑고홀이라고 해서 구멍이 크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서 이런 점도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스몰부터 라지 사이즈까지 있고요. 제가 지금 착용한 거는 미디움 사이즈, 어, 몸에 지금 딱 맞는 그런 정도의 핏감입니다. 금액은 무신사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십삼만 구천사백 원이니까 요즘 물가를 생각을 해보면 너무 괜찮은 가격대인 거죠. 좀 이런 다크한 분위기의 집업을 찾으신 분들께는 저는 어, 완전 추천드리고, 어, 다음으로는 이 안쪽에 입은 이 슬리브인데 Glory long sleeve입니다. 이 전면부 보시면 이쪽에 레드 컬러의 그래픽이 들어갔고 후면 그래픽이 진짜 예쁘거든요. 오퍼스 로고로 성조기를 연상케 하는 그런 빈티지한 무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직접 착용을 해보시면 아실 텐데 이 원단이 고밀도 양면 원단을 사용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짱짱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핏을 되게 잘 잡아줘가지고 일반적인 면 티셔츠와 비교를 했을 때 퀄리티가 확실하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니트 집업에 이어서 이렇게 핑고홀 디테일도 사용이 되었고, 제가 착용한 거는 스몰 사이즈고요. 어, 적당히 여유 있고 어, 크롭한 기장감이라 저보다 이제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미디움이랑 라지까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무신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 오만 오천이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오퍼스가 이런 그래픽도 너무 잘하고, 어, 특히 저는 이 원단감을 여러분들이 진짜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으로 이 Reaper biker 데님 팬츠입니다. 제가 최근에 입어본 팬츠 중에 가장 오버사이즈한 핏감의 팬츠입니다. 실루엣 자체가 이 curved 실루엣이다 보니까 이런 오버사이즈한 핏감의 맛이 더 살아나는 것 같은데, 평소에 진짜 바지가 엄청 컸으면 좋겠다, 엄청 와이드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께는 진짜 최고의 팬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지 무릎 쪽 이 바이커 패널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보통 바지 버튼이 한 개만 사용을 하는데 시그니처 버튼을 여기 두 개나 사용을 한 게 디자인에 좀 차별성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고리가 허리 쪽에 두 개가 달려있어요. 저처럼 평소에 키링이나 바지 체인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스몰부터 라지까지 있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 착용을 했는데 통장이 스몰이 백이십이에요. 진짜 너무나도 긴 기장감인데 아래쪽에 사이즈가 조절이 가능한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기장감 같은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신사 기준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십일만 천이백 원이고요. 디테일과 핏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팬츠인데 거기다가 이렇게 가격이 합리적이다? 이거는 괜찮은 선택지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매치를 해줬던 이 morph leather bowling bag은 남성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데 사이즈 자체도 데일리하게 들고 다니시기 좋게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에다가 이 외부 쪽에 포켓들 그리고 내부 쪽에도 포켓이 있어요. 이런 포켓들로 수납까지 아주 용이하고요. 거기에 이렇게 포인트로 카드 홀더 키링까지 같이 있는 모습입니다. 남성분들이 외출을 할 때 가방을 잘 안 들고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뭐 귀찮아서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블랙 패션에 어울리는 남성 가방들이 가격이 완전 산으로 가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가방은 지금 무신사에서 현재 십이만 천팔백 원이어가지고 가성비 좋게 입문용으로 너무 추천드리고요. 진짜 이제는 가방 없이 주머니에다가 이것저것 많이 넣어서 바지 핏 망가지지 마시고 보울링백 하나로 스타일링과 실용성 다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착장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착장인데 이번에는 SIG 데님 자켓, Halo long sleeve, SIG liquid 데님 팬츠, Tamer double hole leather belt를 매치해줬습니다. 우선은 이 SIG 데님 자켓은 현재 공홈에서 품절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오버사이즈한 핏감에 이렇게 어깨가 자연스럽게 각이 잡히는 실루엣이라 체형 보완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이 전면부 버튼의 배치가 저는 가장 눈에 띄었는데 이 위쪽에 있는 버튼은 아까 바이커 팬츠에서 보셨던 것처럼 두 개를 이어서 사용을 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 이쪽 포켓 쪽도 보시면 버튼을 각각 두 개씩 사용을 해가지고 멀리서 봤을 때 보면 버튼 배치가 십자가인 형태인 것처럼 보여서 이런 부분이 디자인적으로 저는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자켓 군데군데 이렇게 이런 시그니처 금속 부자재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신경을 많이 쓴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착용한 건 M 사이즈인데 이게 워낙에 오버사이즈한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스몰을 입었으면 훨씬 더 예쁜 핏감이었을 것 같은데 또 라지 사이즈까지 있으니까 저보다 체격이 훨씬 크신 분들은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해주시면 조금 더 여유 있게 입을 수 있는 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홈에는 품절인데 현재 무신사에서 십오만 천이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오버사이즈한 데님 자켓 찾으신 분들께 합리적인 금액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가격대가 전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십만 원 넘는 게 한 개도 없거든요. 진짜 가성비 하나는 어, 대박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입은 이 inner Halo long sleeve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오퍼스 제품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어, 뭐 다른 것들도 진짜 다 너무 좋기는 한데 이거 하나만큼은 오늘 여러분들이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게, 우선 이 전면 후면 그래픽이 어, 스트리트하게 입기 좋게 너무 잘 들어가 있고 소재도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의 니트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거는 이 팔 길이입니다. 보이세요? 진짜 엄청나게 길거든요. 그냥 이렇게 입으면 기장감이 감당이 안 돼요. 여기에 pingole이 있어가지고 이 기장감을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팔 쪽이 주름지는 이 느낌이 어, 다른 슬리브에서는 보지 못했던 유니크한 포인트여서 이런 부분이 너무 만족스러웠고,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총장은 크롭하고 여유 있는 실루엣의 그런 핏감이었습니다. 가격은 공홈 무신사 모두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칠만 오천육백오십 원이거든요. 진짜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슬리브는 오늘 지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그리고 다음으로 같이 입었던 바지는 이 Sig Liquid 데님 팬츠입니다. 이 앞쪽 부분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흑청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팬츠는 뒤가 예쁩니다. 백 포켓에 오퍼스 심볼 자수가 들어가서 포인트를 줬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버튼이 두 개 들어가 있고 키링 고리 그리고 밑단 스트링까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아까 전에 착용했던 바이커 팬츠가 너무나도 오버사이즈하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liquid 데님 팬츠가 적당한 와이드 핏의 어, 팬츠다 보니까 그런 분들께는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가격은 공홈 무신사 동일하게 십만 삼천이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이제 무신사에서 사용 가능하신 쿠폰이나 뭐 등급 할인 이런 거 있으시면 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바이커 데님보다 지금 입은 이 팬츠가 제 취향에 맞는 핏감이긴 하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가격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같이 착용을 해줬던 이 테이머 double hole leather 벨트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아일렛을 활용한 벨트들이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오퍼스만의 차별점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쪽에 보이시는 웨스턴한 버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빈티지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옆쪽 보시면 D-ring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키링들을 이쪽에 걸어서 활용이 가능하시게끔 어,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활용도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벨트라고 할 수 있고, 무신사에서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 오만 구천이백 원인데 이제 액세서리까지 돈을 투자하기가 모든 분들이 쉬운 건 아니란 말이죠. 요즘에 괜찮은 디자인의 벨트들이 뭐 십만 원 이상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보여가지고 어, 합리적인 금액으로 룩에 재미를 줄 수 있는 이런 벨트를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저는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OPUS 공공일이 아이템들과 함께 했는데 저도 그냥 알고만 있었던 브랜드인데 직접 입어보고 하니까 어, 오퍼스의 그런 매력을 정말 많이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진짜 괜찮은 아이템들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쇼핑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